김건희는 평범한 집안 출신이 아니죠. 명문 범죄 가문 <laughs> 출신입니다. 이 집안 자체가 굉장히 훌륭한 범죄 가문이죠. 그래서 김건희는 어려서부터 그 범죄 가문에서 자랐는데 저는 이 김건희의 집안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김건희의 집안이 포함된 큰 규모의 범죄 집단이 있다고 지금 추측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뭐 이종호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.
거기다 끈을 대고 같이 공유, 패밀리 비즈니스처럼.
김건희 집안이 망라된 큰 규모의 범죄 집단이 있다는 거죠.
음,
그래서
하부였다가 상부로 올라간 그런 케이스겠죠.
맞습니다. 그래서 김건희가 거기에 좀 행동대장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
예.
그래서 어찌 보면 윤석열 정권은 이 범죄 집단, 이 국가를 찬탈한 그런 정권일 수도 있다. 그러니까 남미에 보면 나르코스라는 영화가 있어요. 넷플릭스에. 마약왕인데 이 사람이 국가를 찬탈하기 위해서 대통령 선거에 나옵니다. 그런 장면에 이 성공한 거죠. 한국에서. 이 마피아 같은 집단이 국가를 손에 넣어버리는 윤석열을 이용해서.
음, 야,
그거 저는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좀 조사하다 보면 그 큰 게 한번 드러날 가능성이 있지 않나.
근데 저는 그 소장님 말씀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 삼특검 중에서 김건희 특검만 계속 영장이 기각되고 있어요.
또 이상하죠. 예.
예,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단순히 어떤 뭐 정치적 정서적 연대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윤석열은 아무것도 아니고 사실은 그쪽이
그러면.
네,
이제 대한민국을 실제로 좀 장악했었던 집단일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.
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 온갖 주가 조작에서부터 약까지 손을 댔을 가능성이 있다.
예.